흐린 하늘이 낮게 드리운 날이면 마음마저 눅눅해지는 것 같습니다. 회색빛 구름이 산허리를 감싸고 바람은 나뭇잎을 힘없이 흔듭니다. 들풀 하나도 고개를 떨구며 이 세상에 무거운 것이 비단 나뿐만은 아니라는 듯 자연도 조용히 제 몫의 슬픔을 견디고 있습니다. 그럴 때 문득 우리는 마음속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힘이 들까? 기댈 곳 하나 없는 인생, 원래 이런 걸까? 누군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서일까요? 아니면 스스로조차 나를 돌아볼 여유를 잃었기 때문일까요? 지친 마음은 말없이 신호를 보냅니다. 누구에게도 말 못한 외로움, 이유 없이 무거운 하루, 괜찮다고 말하며 살아왔지만 속으로는 이미 많이 지쳐 있었던 그 시간들. 어쩌면 그 모든 아픔은 단 하나의 다정한 말, 괜찮아, 오늘도 잘 버텼어. 이 한마디를 기다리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그 말을 나 스스로에게 건네보는 시간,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마음의 숨을 틔우는 첫걸음이 됩니다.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은 대개 소리 없이 찾아옵니다. 누구에게도 티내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 울컥 눈물이 차오르는 날, 별일 아닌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쿵 하고 내려앉는 날. 그럴 땐 내가 너무 약한 사람인가 자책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약함을 알아차리라. 우리 안의 슬픔은 감춰야 할 흠이 아니라 다시 나를 마주할 수 있는 문이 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도 내가 나를 안아주는 그 순간 우리는 다시 살아갈 힘을 찾게 됩니다. 세상이 주는 위로는 늘 멀리 있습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괜찮다고만 해주면 좋겠어요. 하지만 정작 그 말을 가장 듣고 싶었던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일지도 모릅니다. 거울 앞에 선 채 눈을 맞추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 참 수고했어. 그 짧은 한마디가 지친 마음을 덮어주는 담요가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음을 걱정하지 말고 내가 나를 잊었음을 돌아보라. 우리는 종종 누군가의 이해와 관심을 갈망합니다. 그러다 그 기대가 채워지지 않으면 더 깊은 외로움 속으로 스스로를 밀어넣습니다. 그러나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가 나를 이해해주는 것입니다. 마음이 지친 날일수록 스스로에게 더 부드러운 시선을 보내야 합니다.
힘든 하루 끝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놓고 내 마음의 소리를 들어주는 시간. 그 시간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마음을 씻어주는 수행입니다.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자기를 이기는 자가 천명을 이기는 자보다 위대하다. 이기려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다독이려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내 슬픔을 외면하지 않고 그 자리에 조용히 앉아 있어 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다정함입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대고 싶은 마음조차 부담스러워 그저 웃으며 넘기곤 했던 순간들. 그 모든 순간에도 마음 한켠에는 늘 말 못할 허전함이 남습니다. 그러나 외로움은 누가 곁에 없어서가 아니라 내가 나를 돌보지 않았을 때 더 커진다고 부처님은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나에게 돌아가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하루 중 단 오 분이라도 조용히 눈을 감고 내 숨결을 따라가 보세요. 그 속에서 들리는 조용한 속삭임이 있습니다. 괜찮아. 나는 나의 편이야. 그 말이 하루의 고단함을 녹여주는 약이 됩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늘 밝게 웃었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마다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아무도 그 눈물을 몰랐고 그녀는 어느 순간부터 스스로를 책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약하지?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우연히 명상 모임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스님은 말했습니다. 눈물은 약함이 아닙니다. 마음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 말에 그녀는 울음을 터뜨렸고 그날 이후 그녀는 하루에 한 번 스스로를 다정하게 안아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따뜻한 습관이 어느새 그녀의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삶의 무게는 그대로였지만 그 무게를 바라보는 마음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모든 것을 이겨내는 강인함보다 내 마음을 알아차리는 부드러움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함이란 소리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상태이다. 세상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내 안에 고요를 찾는다면 그 소란 속에서도 우리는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고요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잠시 숨을 멈추고 내 안의 소리를 들어보는 것. 그 한순간 우리는 다시 삶의 중심에 닿게 됩니다. 그 중심에서 우리는 묻습니다. 오늘 너는 어떤 마음이었니? 그 물음은 외롭지 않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내 마음을 알아차리기 위한 수행입니다.
내가 나에게 건네는 다정한 말, 그 말은 곧 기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기도는 마음의 말이다. 그 말이 맑으면 삶이 맑아지느니라. 오늘 하루 당신은 어떤 마음으로 나를 바라보았나요? 내가 나를 알아보는 그 순간 이미 수행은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였지만 그의 마음은 늘 싸우듯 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직장에서도 인간관계 속에서도 자신을 숨기며 애쓰는 나날들. 어느 날 그는 무작정 산길을 걸었습니다. 어디론가 가야 할 이유도 없고 기다리는 사람도 없었지만 그저 걸으며 뭔가를 내려놓고 싶었습니다. 그 산길 끝에서 작은 사찰을 마주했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풍경 소리, 고요히 앉아있는 노스님, 그리고 나지막한 종소리. 그 조용한 풍경 앞에서 그는 이유 없이 눈물이 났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는데 왜 이렇게 아플까요? 그가 중얼이듯 말하자 노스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고요 속에서 드러나는 고통이 진짜입니다. 그 말은 청년의 마음속 어딘가를 흔들었습니다. 마음은 늘 조용한 공간을 찾습니다. 그러나 그 조용함을 두려워한 건 사실 우리 자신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괜찮다는 핑계로 우리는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해왔습니다. 하지만 외면한 감정은 언젠가 더 큰 고통이 되어 돌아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슬픔이 찾아왔을 때는 피하지 말고 마주하라. 그 마주함이 우리 삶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으키는 씨앗이 됩니다. 어떤 날은 눈을 뜨는 것조차 벅차고 아무 말 없이 하루를 넘기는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날조차 나 자신에게 너무 많은 걸 요구하지 마세요. 삶은 언제나 한 걸음씩 가는 것입니다. 오늘의 한 걸음이 작더라도 그것이 내 마음을 지켜낸 걸음이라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신에게 너무 가혹했던 날들, 나보다 타인을 먼저 생각했던 시간들, 그 모든 순간은 소중했지만 이제는 조금 나에게도 자리를 내주어야 할 때입니다. 나는 괜찮다 고 말하지 말고 나는 괜찮지 않다 고 말해도 괜찮은 시간, 그 진심이 나를 위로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한 노스님이 말했습니다. 말없이 앉아있는 시간이 가장 큰 기도다. 그 기도는 누구에게 들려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들려주는 고요한 응답입니다.
오늘 하루가 너무 버거웠다면 당신의 마음에도 조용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눈을 감고 내면 깊은 곳을 바라보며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나는 지금도 잘 살아가고 있어. 이 말 한마디가 다시 내일을 살아가게 하는 등불이 됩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고 우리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괜찮은 사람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스스로를 지키는 자가 세상을 밝힌다고 하셨습니다. 당신이 오늘 당신 자신에게 따뜻했는가? 그것이 이 하루의 진정한 의미가 됩니다. 아무에게도 말 못한 아픔이 있습니까? 누군가에게 꺼내기 어려운 상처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그 상처를 향해 조용히 다가가 주세요. 그 아픔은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또한 당신이 더 단단해질 수 있는 시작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밖에서 오지 않는다. 오직 마음 안에서 시작된다. 행복을 찾으려 외부를 헤매는 대신 잠시 멈추어 마음의 창을 열어보세요. 당신이 찾던 모든 위로는 그 안에서 이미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지금 당신은 당신에게 어떤 말을 건네고 계신가요? 혹시 또다시 난 부족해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 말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도 오늘 나는 나를 놓지 않았어. 그 다정한 인정이 어두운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누군가를 위로하고 싶다면 먼저 나를 위로해야 합니다. 자비는 타인을 향한 따뜻함이기도 하지만 스스로를 향한 용서이기도 합니다. 내가 내 마음의 집이 되어야 한다. 이 말처럼 스스로에게 가장 편안한 쉼터가 되어주세요. 밖으로 향하던 시선을 내 안으로 돌려보면 그곳에는 아직도 살아 숨쉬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마음은 조금 지쳤을 뿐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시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구도 너에게 기댈 수 없을 때 내가 너에게 기대어라. 기댈 곳이 없다고 느낄 때 우리는 흔히 외로움 속에 갇히지만 사실 가장 든든한 어깨는 내 마음 안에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아무리 흔들려도 다시 중심을 잡을 수 있는 힘은 내 안에서 자랍니다. 그 중심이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아니라 흔들려도 다시 돌아오는 마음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숨을 한번 깊이 들이쉬고 조용히 속삭여 보세요. 나는 오늘도 나를 지켰다. 그 말이 당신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기도가 됩니다. 삶은 언제나 오르막과 내리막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길 위에서 수많은 감정을 겪습니다. 기쁨과 슬픔, 분노와 고요, 설렘과 외로움이 교차하며 하루하루를 살아냅니다. 그 속에서 문득 멈춰 설 때가 있습니다.
더는 앞으로 나아갈 힘이 없을 때, 아무에게도 기대고 싶지 않을 만큼 지쳤을 때, 그럴 때야말로 우리는 마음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당신을 쓰러뜨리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자비와 지혜를 길러주기 위해 찾아온다. 누군가를 이해하려 애쓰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이해하는 일입니다. 내가 왜 아픈지, 무엇이 나를 괴롭게 했는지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야 비로소 고요한 자비가 깃듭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새벽 공양을 올리고 낮에는 법당을 쓸며 조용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눈물을 쏟으며 말했습니다. 이 고요 속에도 나는 아직 외롭습니다. 그때 스승 스님이 말했습니다. 고요는 외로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외로움을 품는 힘이란다. 그 말은 곧 마음 깊은 울림이 되어 그의 하루를 다시 채워주었습니다. 고요란 소리 없는 공간이 아니라 감정을 받아들이는 넉넉한 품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나를 향해 말합니다. 이겨내야 한다. 강해져야 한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알아차려라. 그리고 자비하라. 이겨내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울고 나서 겨우 숨을 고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순간에도 당신은 자신을 지키는 소중한 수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자주 착각합니다. 행복은 남보다 나을 때 오는 것이라 믿고 인정은 외부에서 받아야 진짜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진짜 행복은 내 마음이 나를 받아주는 데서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며 나를 향해 말해보세요. 오늘도 살아서 고맙다. 이 짧은 문장이 마음을 일으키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어 하루를 마무리할 때 거울 앞에 선 채 조용히 속삭이세요. 수고했어. 오늘도 잘 견뎌냈어. 이 말이야말로 마음이 바라는 진짜 위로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마음 챙김이란 거창한 수행법이 아닙니다. 단지 지금 이 순간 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슬픈 감정이 올라왔다면 억누르지 말고 그냥 바라보세요. 지금 나는 슬프구나. 그 알아차림 속에서 슬픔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누군가를 향한 원망이 올라온다면 그 감정에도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내 안에 이런 분노가 있구나. 그렇게 인정하는 순간 분노는 차가운 칼이 아니라 치유를 기다리는 상처가 됩니다. 마음을 바라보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바깥을 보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짜 위로는 세상에 있지 않고 내 안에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쌓인 감정, 아무에게도 꺼낼 수 없는 마음, 그 모든 것을 껴안는 사람이 결국 당신 자신이어야 합니다.
스님들은 매일 아침 맑은 물로 얼굴을 씻습니다. 그것은 단지 외면의 정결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시 맑히기 위한 의식입니다. 우리도 삶의 어느 순간 그렇게 마음을 씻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한 잔의 차를 마시며 숨을 고르고 내가 얼마나 지쳐 있었는지 알아차리는 순간, 그때 비로소 마음은 다시 제자리를 찾습니다. 바쁘게만 달려온 길 위에서 잠시 멈추는 그 숨결 하나가 삶 전체를 되돌릴 수 있는 전환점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은 더 이상 괴롭지 않다. 외부는 언제나 변화합니다. 어제의 기쁨이 오늘은 괴로움이 되고 오늘의 고통이 내일은 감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면의 중심을 세우면 그 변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치 깊은 바다 아래는 늘 고요하듯 우리의 마음도 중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중심은 어디서 오는가? 자기를 향한 다정함에서 옵니다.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하지 마세요. 완벽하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설퍼도 좋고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것이 삶이며 수행이며 자비입니다. 당신은 이미 많은 걸 견뎌왔습니다. 지금까지 버텨낸 시간들이 당신이 얼마나 단단한 사람인지를 말해줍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잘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나를 지킬 수 있다. 이 한 문장이 삶을 다시 일으키는 기도가 되고 어둠을 비추는 등불이 됩니다. 기댈 곳 하나 없는 듯한 날, 당신은 어디에서 마음을 놓아보셨나요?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고단함 속에서 혼자서 끝내 울음을 삼킨 적이 있으신가요? 그 순간 세상은 변하지 않았지만 내 마음은 더 깊이 어두워졌다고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괴로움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이 멀어진 데서 비롯된다. 이 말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자각을 일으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나 스스로 내 마음을 오래 외면해왔던 것입니다. 나의 아픔을 인정하지 않고 늘 괜찮은 척 견디기만 하며 그토록 나를 몰아세운 시간들이 오히려 나를 더 외롭게 만든 것입니다. 진정한 자비는 남을 용서하는 것보다 먼저 나 자신을 용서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자비는 비로소 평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은 무너졌다 일어섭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고 작은 일에도 나 자신을 책망하며 결국 조용히 눈을 감게 되는 날도 있습니다.
그럴 땐 억지로 참지 말고 그 마음을 조용히 바라보아 주세요. 지금 내가 이렇게 힘들구나. 그 알아차림만으로도 마음은 조금씩 가라앉고 어지러운 생각들은 숨을 고르게 됩니다. 스님들은 종종 몸보다 먼저 마음을 씻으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욕심이나 분노를 없애라는 뜻이 아니라 그 마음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따뜻하게 들여다보라는 가르침입니다. 어떤 이는 자신을 너무 몰라 무섭다고 말합니다. 그 말은 너무 오래 자신을 외면해왔다는 고백입니다. 그러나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내 마음과 다시 손을 맞잡으면 됩니다. 그 시작은 한 문장일 수 있습니다. 나는 나를 이해하고 싶어. 이 다짐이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고 닫혀있던 내면의 문을 열어줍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그 안에는 늘 외롭고 두려웠던 아이 같은 마음이 조용히 앉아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마음에게 말을 걸어주세요. 그동안 너무 힘들었지? 이제야 너를 만나러 왔어. 그 순간 마음은 마침내 안도의 숨을 쉽니다. 누군가의 인정보다 더 간절했던 나 자신의 다정한 시선이 닿는 순간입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마음이 곧 삶의 거울이고 그 마음의 색이 삶의 빛깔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내 마음이 어떤 빛을 띠고 있는지를 잠시 멈추어 살펴보아 주세요. 슬프면 슬프다고, 외로우면 외롭다고 말해보세요. 그 감정을 부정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것, 그것이 자비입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두려움이 있습니까? 오래된 상처가 아직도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까? 그렇다면 부디 그 상처 위에 손을 얹고 조용히 숨을 들이쉬어 주세요. 숨결이 지나가는 자리마다 마음은 조금씩 풀어지고 그곳에서 작은 기도가 피어납니다. 나는 괜찮아질 수 있어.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잘 살아가고 있어. 이 문장은 그 누구의 입에서 나오는 위로보다 더 깊이 마음을 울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가 나에게 주는 진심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어떠한 어둠도 작은 등불 하나로 인해 물러나느니라. 그 등불은 바로 당신의 마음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향해 따뜻하게 건네는 말 한마디, 그것이 곧 등불이 되어 고요한 수행의 길을 밝혀줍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법을 모르겠어요. 그 마음도 괜찮습니다. 사랑은 갑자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자각에서 천천히 자라나는 것이니까요. 오늘 나를 위해 준비한 한 끼 식사, 잠시 내어 앉아 마신 한 잔의 차, 그 속에 담긴 정성과 따뜻함을 스스로 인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나에게 다정해지는 일은 수행이며 회복이며 깨달음입니다. 외롭고 지친 날일수록, 남에게 더 기대고 싶을 때일수록 먼저 내 마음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너는 어떤 마음이니? 그 물음 하나가 우리 안에 무너진 다리를 다시 이어주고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걸음을 떼게 합니다. 그리고 문득 그동안 너무 멀게만 느껴졌던 나라는 존재가 사실은 늘 함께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멀리서 무언가를 찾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나, 그 존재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내가 나에게 다정해지는 순간 세상도 조금은 덜 차갑게 느껴지고 삶도 덜 버겁게 느껴집니다. 그 온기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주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속삭이세요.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그 말이 당신을 지켜주는 자비가 되어 내일도 다시 살아갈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